유튜브에서 이렇게 사진을 봤을 때는 굉장히 화려해 보이는데 막상 보니까 그렇지 않네.
조심. 마쓰야마성 찾아가는 중. 길거리가 한적하네.
어허.
비 온다더니 비도 안 와서 다행이야. 예쁘다.
이 집도 자주 나왔어.
아, 저기가 저 주스를 수도꼭지로 먹는다는 그...
어. 그다음 요 왼쪽에 유명한 아빠도 처음에 이제 마쓰야마에서 갔다 내려면서 여기서 타임에서 먹을 생각했었어.
아, 여기도 유명하대요.
어. 이게 그 못해요, 막, 어?
하지만 우린 우리의 길을 간다.
어. 삼백 엔?
마쓰야마 기념품 가차.
삼백 엔?
<laughs> 웃긴다.
뽑아?
마쓰야마 성으로 이 <laughs> 리프트를 타고 갑니다. 오! 의외로 스릴이 있고 밑에 여기 꽤 높이 올라오고 있고 확실히 케이블카보다 리프트가 더 재밌는 것 같아요. 여기 밑에는 완전 이런 꺄! 꺄! 저기 보인다. 아이고, 마쓰야마성. 저기 저기. 오. 아니, 일본은 진짜 캐릭터랑 콜라보하는 걸 너무 잘하는 것 같아. 여기 엄청 이 귀여운 빵 스티커도 있어요. 아, 진짜 귀엽다. 귀여워. 이런 음식들도 있고 여기 기념품 가게예요. 그리고 제가 너무 급해서 안 찍었는데 여기서 귤 아이스크림도 사 먹었고 맛있어요. 밑강 애들 있네.
응?
귀엽수다. 너무너무 귀여워. 유리구슬 같아. 투명한. 그리고 진짜 귀여운 거. 너무 귀엽죠? 동글동글 말랑말랑. 리프트에 내려서도 약 십 분 정도 걸어 올라가야 한다고 하고 꽤 가파릅니다. 근데 아카시아 향이 막 나고 있어.
어, 그래.
너무너무 좋아. 아니, 그 옛날에 어떻게 이렇게 돌벽을 막 쌓았을까? 어휴, 힘들겠어.
걱정 정말 안.
아직 더 위까지 올라가진 않았지만 아, 여기서 봐도 멋지네요.
야, 이게 무슨 소도시냐? 이게 엄청 크구먼.
<laughs> 와, 마쓰야마가 한눈에 보여. 오, 멋지다.
천수각 내부. 진짜 이렇게 하면 다 보여, 밖이. 아니, 저런 걸 입고 어떻게 싸웠지?
오늘 저로 와봐, 저로 가봐.
이 총을 들고 여기서 쐈다고.
음.
어, 세상에나. 어, 그렇겠네. 밖에 이렇게 다 보이니까. 무겁다고?
음.
한 손으로 못 들어?
아, 한 손으로 들리는데 휘두를 수가 없어.
어머, 진짜?
응.
헉!
오.
어, 그렇게 무겁다고? 이렇게 입어볼 수 있대.
까마귀.
내려가는 길이고, 우리가 마쓰야마 성을 다 보고 나서 지금 비가 오고 있습니다. 비가 오고 있어요. 저희 물방울이 보이시나요? 럭키야, 럭키. 온천 때문에 타월이 유명한 건가? 근데 수건 하나에 삼천팔십 엔인데 뭐 그 정도의 그렇 보들보들하긴 한데. 오렌지 주스 종류 진짜 많다. 오렌지 주스뿐만 아니라 이런 잼 같은 것도 있고 손수건도 많고 귀여워. 손수건. 이런 베스밤도 선물용으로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얼마지? 아니 이런 거 특히, 아 육백육십 엔? 이런 거 특히 너무 진짜 귀여워. 세상에 이렇게 귀여운 게 있을 수가 있나? 너무 리얼한데? 와, 어머머? <gasps> 너무 귀엽다. 보니까 한 번 더 시키지 말고 그냥 그걸로 끝내.
근데 세게 나온다.
어.
세게 나오네. 예,
여기가 모토야마라고?
모토야마.
여기가 모토야마의 도미밥. 이게 오아지마식이라고?
우아지마시?
오아지마식?
음.
오아지마식은 도미회고 다른 건 도미구이라 이거지?
음.
그렇구나. 맛있겠다. 일본 오면 서점에서 잡지 부록 마음에 드는 거 잡지를 꼭 사고 싶었는데 오늘 이뤄봅니다. 질 스튜어트. 장바구니로 쓰면 좋을 것 같아. 이제 돈키호테를 구경하러 왔는데 귀여운 게 많아요. 역시 이 동네는 어딜 가나 귀여운 게 많다니까. 저기 가면 산리오도 있고. 이거 내가 인형 뽑기로 뽑은 거랑 비슷한데? 얼마지? 천엔. 거의 만엔, 만 원이네. 나 선방했네 그래도. 귀여워. 근데 피크민을 찾고 있는데 피크민은 없네. 힝. 저기 짱구 코너는 있는데. 짱구 귀엽다. 일본에 왔으니까 얘를 한번 인형 뽑기로 꼭 뽑아보려 합니다. 과연 뽑을 수 있을 것인지. 이런 거는 선물해주면은 진짜 너무 귀엽고 좋을 것 같아. 물론 신고 다닐 순 없지만. 근데 별의별 캐릭터가 다 있어요. 진심. 이런 엄청 멋있는 양말도 있어.